역사의 아픔을 눈물과 웃음으로 기억한 영화 군함도. 가혹한 폭력과 굴욕으로 시작하는 지옥섬의 첫 풍경. 관객은 몰랐던 이야기가 있다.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그냥 속옷까지 다 탈의를 해주시면 훨씬 더 이 장면의 완성도가 좀 높아질 것 같거든요. 지금 다들 동의하시나요? 네.
인원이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한 이백 명 됐나? 남자들 이백 명 목욕탕?
남탕 탄생의 비밀은 바로 류승완 감독의 결단이었다. 이 장면 실화냐? 감탄 나오는 명장면의 숨은 이야기들 지금부터 만나보자. 비장미 가득한 어쌔신 크리드에서 졸지에 화형 위기에 처한 이 남자. 영화도 안 끝났는데 이대로 죽을 순 없어 필사의 탈출을 시도하고 타이밍 좋게 그를 구하러 나타난 암살단. 이들이 펼치는 줄타기 액션의 비밀은
Just on that edge of what is humanly possible.
맨몸 액션 전문가를 모셔놓고 와이어 없이 제대로 미끄러지는가 하면 신명나는 마당놀이 한 장면처럼 외줄타기까지 선보였다. 한계 없는 액션은 계속된다. 과감한 자유낙하 선보인 이 장면, 목숨 걸고 촬영한 사연은
Today's our final day in Spain, and Damien Walters, who is the best parkour guy in the world.
일명 신뢰의 도약이라 불리는 명장면. 세계 최고의 선수라지만 보조장치 없이 삼십팔 미터 상공에서 몸을 던지는 게 쉽지는 않을 터.
So it looks about the size of A four piece of paper.
보는 이의 심장이 쫄깃해지는 순간 멋지게 뛰어내려 신뢰의 도약을 완성한 데미안 월터스. 감독의 의도대로 씨지 없이 완벽한 장면을 완성할 수 있었다. 이어서 육해공을 뛰어넘는 액션의 정석 분노의 질주에서 교통법규 무시한 채 적부터 처치하고 보는 우리의 주인공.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만 이미 버스는 저세상 하이패스로 직행 중인데 보기만 해도 숨가쁜 이 장면에도 비밀이 있다.
He went and found a way and did it. And not only that, he was also able to flip it.
특수장치만 있으면 버스 뒤집기 참 쉽죠?
운전석의 스턴트 배우에게도 잊지 못할 장면이었다고.
Well, well, well.
그뿐만이 아니다. 떨어지는 차를 발판 삼아 절벽을 뛰어오르는 이 장면도 씨지의 의혹을 피해갈 수 없는데.
And it's all practical, so, so it's a one-take deal.
떨어지는 버스도 진짜, 뛰어가는 폴 워커도 대역 없는 진짜였다.
We pushed it to where it's gonna start going over. He wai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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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hen it starts to tilt like that, he starts running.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제 촬영장의 아찔한 순간.
You good?
Thank you.
점점 진화하는 방해물, 이번엔 핵잠수함이다.
Get ready for this. Let's show the world what we've got.
관객도 깜짝 놀란 거대 핵 잠수함의 출현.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은?
Biggest gag we did up in Iceland was what we call the submarine breach.
이 장면을 위해 팔십이 킬로그램의 폭탄을 얼음 위에 설치하니
And that should give us about twenty to thirty feet of lift on each of the vehicles.
눈으로 보고도 믿기 어려운 이 장면은 사실 잠수함은 씨지였지만 차량 폭발은 진짜였다.
We should have all four vehicles flying in the air, flipping, tossing, turning, and about a
Awesome. Nice job, you guys. Ladies and gentlemen, the Horsemen.
눈보다 빠른 손을 가진 이들의 직업은 마술사, 아니 마술 사기꾼. 이들이 대국민 사기극 벌이기 전
Oh, hi.
Who are you? What are you doing in my...
It's actually...
초면에 실례지만 깜짝 놀랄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장면, 마술일까 씨지일까?
Movie magic without C G I, and uh, my job is to make that happen, I suppose.
그 마술의 비밀은 바로 특수 제작한 소파에 있었다. 몸을 숨긴 채 머리만 내놓으면 준비 끝.
Hey, how's it going?
자세히 보시라. 씨지 없는 마술의 비밀 되겠다.
Okay.
So if you wouldn't mind crawling out from under my couch and...
Ta-da! Now I'm sitting over here.
또한 거대한 비행기와 함께 템즈강 한복판에 나타난 마술 사기단. 이 장면에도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있다고?
Shooting the Thames scene, you know, in the finale was a little deceiving because we never actually went to the Thames.
그 비밀의 열쇠는 삼백육십 도 그린스크린이었다.
The movie is a magic trick in itself, always keeping the audience wanting more.
이처럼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실화 같은 명장면들 함께 빠져보심이 어떨지.